아니, 이건 이거 커플용이야? 아, 와이. 아니, 이거 설마 커플용 맵이네? 부럽다. 제길. 괜찮아. 나도 언젠간 생기겠지 뭐. <laughs> 아니면 대마법사가 될 수 있어. 개 좋아. 아! 아, 먼저 가면 안 되는 거구나. 연애라는 것도 그거네. 먼저 가면 끝나. 연애도 안 해봤는데 그걸 어떻게 하냐고요? 어! 어! 야, 너 때문에 야! 사, 야, 아내가 오성구 됐잖아! 아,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천천히 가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처음부터 여자친구가 죽니? 위. 그는 하나가 되었습니다. 야인가요? <laughs> 그런 의도가 아닌데. 좋아, 여기선 천천히. 그리고 다음으로 갔을 때는 좀 빠르게. 망했다. 아, 괜찮아. 우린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어디서 죽었죠? 오케이, 좋아. 잘하고 있어. 음, 빨리 가면 돼. 휘! 아니, <laughs> 더러운 불꽃놀이다. 마음에 들어. 우후! 아야, 진짜! 아니, 이건 바로 이거 덤블링이 안 돼. 이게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일단은 천천히. 아, 미안해. 아, 미안, 미안. 혼자라도 깨보겠어. 역시 솔로가 나. 역시 솔로가 짱이지. 아, 좀 깨보자. 어, 괜찮아, 괜찮아. 네, 여자들 얼굴 믿으면 안 된대요. 실제로 만나면은 좀 다르대. 마치 나처럼. 저도 실제로 만나면은 좀 다릅니다. 캠으로 봤을 때는 정말 곰 같지만 진짜도 진짜도 곰입니다. 오, 깼어. 거의 깼어. 어, 믿기 어렵겠지만 다 피했습니다. 아!
진짜 마지막 도전. 자, 처음 공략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천천히 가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는 빨리 가면 안 되고요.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게 돌진이 되기 때문에 그 반동 이용해서 빨리 가면 됩니다. 이쪽에서는 좀 빨리 가셔야 돼요. 왜, 아, 위에서 좀 폭탄이 내려오기 때문에. 네, 지금까지 잘하고 있습니다. 정말요? 아, 네, 아, 아 음... 아! 아, 진짜 이, 이런 치즈스틱 같은 놈들 진짜. 아니 왜 이렇게, 아니 몸이 이렇게 부드럽고 이렇게 잘 빠져. 네가 음식이야 이씨. 뜨! 아직 생각도 이번에 거. 나 비장하다. 넌 끝났어. 내가 싸고 다닌 똥이 너보단 똑똑하겠다. 좋아. 현재 잘하고 있어. 좋아. 여자친구도 안전하고 나도 안전하고. 완벽해. 완벽한 플레이야. 지금까지 플레이한 것 중에서 제일 안전적이야. 그럼 뭐해. 잘 나가다가 죽잖아. 난 단점이 이래. 처음에 잘하는 것 같으면 마지막 부분 때 꼭 망해요. 아 진짜 왜 그러는 걸까요? 이 안건을 비정상회담에 <laughs> 미안합니다. 전 비정상회담 중에 타일러가 제일 좋아요. 아! 여기서 속도를 줄이면 될 것 같아. 도대체 이 맵이 뭐길래 진짜 더럽게 어렵기만 하고.
같아요.
천천히. 그렇지, 잘하고 있어. 천천히. 아! 아, 처음에 괜찮네. 내가 이번에 꼭 깬다. 내가 이번에 안 깨면은 진짜 진짜 사람도 더 이상 말했다가 나 진짜 죽었다가 진짜 욕먹을 것 같아. 아, 진짜 이번에 꼭 깨볼까. 나 진짜 이번에 진짜 못 깨면 내가 진짜 사람이 아니야. 어, 말해버렸다. 오, 안돼 안돼, 돌아오면 안돼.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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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사람이 아니야. 오, 좋았어. 아, 아파, 아파, 아파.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좋았어. 가다 보면은, 잠깐만, 그럼 여기서 어떻게 피하지? 아, 됐다. 조금만 더 힘내. 할 수 있어. 깨! 깨버려! 깼다! 아, 깼다! 아, 깼다! 아, 드라군 된 기분이야. 아, 깼어, 깼어, 깨져. 아니. 어? 응? 응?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내가 지금 점프도 안 눌렀는데. 그리고 이거 해피휠즈 맞아요? 아니, 근데 해피휠즈가 정말 진짜 만드는 사람들이 능력자인 것 같아. 어? 야, 현실감도 있네. 야, 불, 불에 있는 데다가, 아! 톳! 갔는데 데미지를 잃었어. 근데 방금 전에 왜 안 달았지? 몰라. 일단 엔딩은 저기는 고기를 얻으면 된다는데 가면은 흑인이 때려요. 그래서 공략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아까처럼 그냥 올라가요. 올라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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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올라가서 올, 아, 빨리 가서 저걸로 이 새끼 죽여요. 죽인 다음에 고기를 얻으면 게임이 끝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떨어지면 죽습니다. 페이크. 안 죽어요? 깼다! 예! 어? 뭐야? 어, 뭐야? 어! 아니, 밴드 하는 곳에서 이렇게 등장해서 결국엔 이거 엔딩은 뭐지? 결국에 엔딩은 뭐지? 와, 여자 화장실! 예! 여기 남자 화장실 없어? 어떻게 여자 화장실은 있고 남자 화장실은 없어? 이거 인종차별입니다. 정말 간단하냐면은 정말 간단합니다.
이거
저만 따라하면 됩니다. 갑시다. 자, 이거는 그냥 쭉 가서 이거 간단히 피하고요. 그 다음에 점프해서 또 물컹물컹한 거 이렇게 지나가면 돼요. 근데 물이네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누굽니까? 아, 이 게임만 몇 년을 했는데 어렵다. 자전거 조정 것 같아. 웨프 일? 아, 몰라. <laughs> 어, 일단 이거는 런닝맨 그 출발 드림 출발 드림팀 같은 그런 맵인데 정말 간단합니다. 빨리 지나가면 돼요. 아, 아! 안돼! 야, 괜히 Z를 눌렀어! 한 번 더.
결국 뭐냐 이거. 결국 그 뭐야. 그 다음 이런 것들은 그냥 간단히 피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쭉 가서 이렇게 피하면 되는데 못 피했어요. <laughs> 다시 한 번 더. 이거 원래 쉬운 맵이야. 근데 솔직히 말하면 그냥 간단히 이렇게 나오는 주먹들을 다 피하면 돼요. 바보가 아닌 이상 이런 것들은 다 피할 수 있겠죠? 그리고 간단하게 빨리 지나가면 되고요. 그냥 풍선 같은 거 이렇게 그냥 내려가면서 내려가면서 오케이, 이렇게 빨리 가면 됩니다. 잠깐만, 나 손 없다. 그러면은 이걸 타서 쭉 가서 와! 삼 단 분리! 좀 잔인하다. 우왕! 쩐당! 우왕! 대박이당. 부금 왜 이래? 아, 그니까 이 빨간색 별은 이게 이지라는 소리지? 음, 음, 음. 아니 근데 솔직히 이 맵에서 죽는다는 것은 진짜 운이 더럽게 없거나 아니면 정말 바보라는 소리야. 그니까 난 죽지 않아요. 정말 여기서 죽는다는 것은 마치 비오는 날, 아니, 천둥 치는 날 천둥 맞는 그런 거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게 플래닛, 플래니 버드예요? 플래니 버드예요? 아, 발음은 상관없나요? 오야, 저거 어떻게 하냐? 플래니 버드처럼 이게 방식이 똑같네. 플래피 버드예요?
하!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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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어, 이거 재밌네.
하! 찹, 찹, 타이거레, 요! 타이거레, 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그러면? 아, 야, 해. 아니, 이렇게 해야 간다고.
예, 깼다!
오, 따라단딴. 아, 나, 나 노래가 없어요. 따라단딴, 따라라라단, 따라라라라라라. 아, 이거 아닌가? 몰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이게 <laughs> 어떻게 야, 이게. 아, 맞아요? 따라단딴, 따라단딴, 따라라라라라라라라. 아, 맞아요? 이거 맞아요?
야!
미안해요. 브금을 깔아야겠어요.
공호잉, 오잉, 와!
응?
오잉, 와! 예, 비모!
뭐야 이게?
오잉, 와!
짜고! 내가 못 잘한 거야! 있을 것 같아. 음, T M 토, 톨, A E I O A E I O 토, 르, 트, 로, 리, 레, 로, 뭐라. 미치겠군. 아, 개멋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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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멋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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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이게. <laughs> 아, 이게 뭐야. <laughs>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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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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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데기 대가 돼버렸어. 세차하는 기분. Can you? 아, 이거 할 수 있냐고? 아니, 그냥 넣으면 되잖아. 아, 이게 뭐가 어렵다고, 미친. 헐. 와, 어렵다. 어마어마한데? 일단 여기로 봤을 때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았지만 여기를 지나가면은 무슨 이상한 어 작살이 많아. 하지만 이걸 노려주겠어.
아, 쿵해짱.
음? 아! 한 번만 더. 어, 미친, 존나 어려워. 아니야! 난 포기를 모르는 남! 어우. Winner is cover! Thank you! 예!